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은경입니다. 네, 영상을 찍는데 꼭 친구를 만나서 커피 한 잔 이렇게 사이에 두고 이제 막 수다를 떨려고 시작할 때와 같은 그런 설레는 마음이 드는 건 기분 탓인가요? <laughs> 네. 오늘 영상을 찍어야지 생각을 하는데 예전에는 영상을 찍는 게 부담도 되고 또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해야 잘할 수 있지? 이런 생각을 많이 했다면 오늘은 영상 찍어야지 생각하는데 너무 설렜어요. 네, 친구를 만나러 오는 것 같은 기분이었습니다. 2월이 시작이 되었어요. 시작되고 보니까 시작하자마자 명절이 있었고 명절 끝나고 나니까 잘 정리가 안 되고 일상으로 돌아오지 못하고 있고 또 오미크론의 뭐라 그러죠? 세력이 너무 강해져가지고요. 네, 지금 온 나라가 어수선한 상태입니다. 그 상태에서 우리는 어수선한 1월을 보냈고 망했다라는 것 같은 느낌을 가지면서 2월을 지금 굉장히 어수선하게 시작하고 계실 것 같아요. 먼저 말씀드리자면 똑같습니다. 저도 똑같고 대부분 가정에서 비슷한 상황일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제 3월에 새로운 학년을 앞두고 우리가 이 남은 2월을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알차게 그리고 좀 덜 자책하며 조금 더 그래도 다행이다 라는 생각을 하며 보낼 수 있을지 제가 2월을 앞두고 이렇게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했던 것들 좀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3월이 되면 뭘 시작해야지, 3월부터는 뭘 해야지 라는 것보다 중요한 거는 지금이 2월이니까 2월에 집중하는 거예요. 네. <laughs> 우리가 당장 내일 어떤 일이 생길지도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리고 다음에 뭔가 더 좋은 걸 위해서 지금을 너무 희생하거나 지금을 너무 힘들게 보내지는 않으셨으면 좋겠고, 이번 달 2월에 어떻게 집중하고 얼마나 더 행복하고 얼마나 더 아이들과 많이 웃고 사랑하고 소통하고 교감하면서 나누면서 그렇게 한 달을 보낼 수 있을지에 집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2월은 이제 오늘부터 시작을 해서 3주 동안 딱 집중해서 공부하면 끝나요. 2월이. <laughs> 네. 2월 7일부터 2월 25일까지, 그러니까 전체 딱 3주예요. 3주만 바짝 하면 2월 한 달을 잘 끝낼 수 있고, 그 후에 주말이 있고 2월 28일이 월요일이고 3월 1일이 화요일입니다. 3월 2일 수요일에 아이들이 개학을 하니까 저희 집 같은 경우는 2월 25일까지 달려보자라는 계획을 세웠고, 그 이후로 토, 일, 월, 화까지 이제 좀 편안하게 공부 안 하고 쉬고 놀고 먹고 하다가 새 학년을 맞이할 예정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할 때는 하자, 우리 이제 쉬는 날이 다가오니까 할 때 바짝 하자라는 마음으로 계획을 세웠고, 3주짜리 계획을 세워보세요. 2월 7일에 시작해서 2월 25일에 끝나는 3주짜리다 보니까 아시죠? 성공 확률 굉장히 높습니다. 이게 한 달짜리는 또 한 2, 3주 되면 흐트러지기가 쉬워서 1월에 아마 실패하신 분들 많으셨을 텐데요. 1월은 1월 끝났어요. 끝났고 2월에 바짝 해서 3주 동안 아이들에게 계획한 대로 이루어보고 실천해보는 성공 경험을 세워줄 수 있는, 경험하게 해줄 수 있는 좋은 기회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우리 어머님들도 막 한 달짜리, 두 달짜리, 한 학기짜리 계획 너무 힘들잖아요. 이번 3주는 한번 내가 내 나름의 계획도 세우고 아이들의 공부 계획도 잘 세워서 한번 성공해보자라는 마음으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요, 이번 2월에 3주 동안 집중해야 될 과목이 무엇일까를 생각을 해보자면 가장 먼저 집중해야 될 거는요, 1월에 하려고 했으나 실패했던 과목이 있을 거예요. 모든 과목이 성공하는 사람은 저는 없다고 생각하고요. 모든 과목이 계획대로 성공했다라는 건 어쩌면 아이가 1월 내내 책상 앞에만 앉아있지는 않았었나라는 것도 좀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아이들이 책상 앞에만 앉아서 공부량을 많이 늘리는 거, 엉덩이 힘을 키워주는 의미에서는 굉장히 의미가 있지만 공부만 하고 방학을 보냈다? 그거 좋은 거 아니었어요. 네, 그래서 우리 집이 계획을 세웠는데 다 지키지 못했다. 계획은 막 굉장히 찬란했으나 결국 절반밖에 하지 못했다라고 하더라도요, 너무 속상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거기에서 실패한 과목들이 최소한 두세 가지, <laughs> 많게는 막 서너 가지씩 될 텐데, 실패한 과목 중에서 이거는 진짜 꼭 했으면 좋았을 텐데 1월에 여차저차 하다 보니 결국 못했어 라고 생각되는 거 한 가지 혹은 두 가지만 고르셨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욕심이 크다고 기대가 많다고 해서 그게 다 실천으로 옮겨지지 않는다는 거 지금까지 공부하면서 너무 많이 느끼셨잖아요. 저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보자면 저희 집은 이번 방학에 한국사 그리고 또 세계사에 좀 집중을 해보려고 했어요. 1월에 하려고 했는데 <laughs> 정말 TMI지만 저희 집 상황을 말씀을 드리자면 저희 이제 큰아이는 과학학원 특강을 처음으로 받아보게 됐고, 저희 둘째 아이는 영어학원을 처음으로 수강을 하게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학원에 적응하고 학원에 숙제하고 학원에서 시험 보는 거 시험 준비하고 하느라고 하려고 했던 한국사, 세계사 근처에도 못 가고 1월이 끝났거든요. <laughs> 이럴 수 있다는 거죠. 네. 그렇다고 새로 이렇게 가게 된 학원을 굉장히 눈부신 성과를 보였거나 엄청나게 빠르게 적응했다거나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런데 아이들이 한 달이라는 시간 동안 마냥 놀거나 허비해버리지는 않았고 나름의 경험을 했기 때문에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요. 이제 다만 아쉬운 거는 그러느라고 뒷전으로 밀린 한국사와 세계사, 이걸 이제 2월에 해보자라는 거예요. 2월에 당장 다른 학원들을 그만둘 건 아니지만 그것들이 어느 정도 이제 적응이 됐고 그 학원 숙제를 하고 그 학원 시험 준비를 하는 게 어느 정도 시간이 단축이 됐고 적응이 된 상태니까 이제 한국사와 세계사를 슬그머니 넣어보자는 거고, 네, 그렇다고 한국사 세계사도 또 학원에서 할 건 아니고요. 집에서 이제 교과서랑 그 다음에 집에 있는 책들 가지고 주로 한번 이렇게 쭉 훑어보는 형식으로 갈 건데 1월에 실패했기 때문에 2월에 재도전하겠다는 거고, 2월에 실패한다 성공한다 아무도 보장할 수 없지만 2월 3주니까 우리 한번 바짝 해보자라는 파이팅은 있습니다. 네, 그렇게 가볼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번 겨울에 꼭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해야 된다라고 생각했는데 못했던 거, 예를 들면 독서가 될 수도 있고 글쓰기가 될 수도 있어요. 또 어느 특정 과목, 수학의 연산 중에서 나눗셈에 집중해보기로 했는데, 혹은 수학 구구단을 이번에는 완벽하게 해보려고 했는데, 혹은 이번에는 아이가 저희 집처럼 한국사나 세계사를 좀 폭넓게 공부해보기로 했는데 못했어요 하시는 게 있다면 한 가지 혹은 두 가지 정도만 정하셔서 2월에 3주 동안 일주일에 2번, 3번 혹은 매일매일이라도 한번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성공 확률이 높다고 말씀드렸죠. 꼭 기억하세요. 네, 그게 무엇일까, 어떤 과목일까를 아이들과 함께 이야기 나누면서 정하셔야 돼요. 엄마 생각에 이거 너 못했어. 너 이거 너 부족했어. 엄마가 보니까 너 이거 한다 그래놓고 안 했어. 이거 해. 2월에 이거야. 라고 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laughs> 네. 아이들은 살아있는 생명체예요. 아이들의 결정권 주시고요. 의견 존중해 주세요. 애가 하자는 대로만 다 따라가라는 게 아니고요. 어떻게 생각하고 무엇을 선택할지 물어봐 달라는 거예요. 물어보는 것과 부모님이 알려주는 건 천지 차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세요. 자, 그리고요. 이제 아무래도 새학년이 다가오고 있다 보니까 새학년 예습을 좀 해야 되지 않겠나 마음이 급하실 텐데요. 새학년 예습하실 때 기억하실 거, 교과서를 미리 다 받았을 거예요. 교과서를 받으면 우리 어머님들이 마음이 급해서 아이들에게 2월에 가장 많이 시키는 실수가 뭐냐면 교과서에 있는 문제를 쫙 풀어보라고 하시는 거예요. 교과서 읽고 문제 거기 나와 있는 거 다 풀어봐. 예습을 하면 자신감이 생기고 너가 훨씬 더 새로운 학년에 공부를 잘하게 될 거야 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이제 이렇게 돼서 교과서를 미리 문제를 다 풀어본 친구들의 경우에는 교과서 내용을 알고 있기 때문에 자신감은 있을 수 있어요. 그건 맞는데 문제는 이제 수업 시간이 너무 지루해요. 그리고 다 풀었기 때문에 <laughs> 다시 풀기가 싫고 오히려 수업 시간에 집중력이 떨어지는 친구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추천드리는 방법은 교과서를 그렇다고 막 못 본 채 할 필요는 없어요. 교과서를 막 꽁꽁 숨겨놨다가 막 3월 2일 날 꺼내주고 이럴 필요는 없고요. 교과서를 적당히 이제 꺼내세요. 예, 노출을 시키는 거죠. 한마디로 우리가 영어책 노출시키고 하는 것처럼 아이들을 이렇게 주변에 좀 가까운 책장으로 옮겨놓고 한 번 한 번, 한 권씩 한 권씩 전체를 다 볼 필요는 없고요. 1단원, 2단원 정도만 펼쳐보되 재미있을 것 같은지 어려울 것 같은지 지루할 것 같은지라고 하는 어떤 그 교과서 새로 배우게 될 내용에 대한 아이의 생각과 느낌 정도만 주고받아도 괜찮아요. 그리고 교과서를 미리 공부한다라고 한다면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어휘예요. 교과서에서 너무 모르는 단어가 많이 나오지 않도록 교과서에서 지금 제시하고 있는 새로운 단원에서 보여주고 있는 새로운 단어들을 미리 한번 찾아보거나 뜻을 추측해보거나 그 단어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거나 해보는 건 굉장히 의미가 있고, 이게 실제로 아이들의 자신감과 연결되는 경우가 많아요. 내용을 전부 다 알고 있고 문제를 다 푸는 경우보다 어휘는 알고 있는데 내용은 아직 새로운 것, 그래서 호기심이 가는 것, 요 정도 수준으로만 만들어 놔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국어사전 활용하시고 혹시 안 되시면 인터넷 사전, 네이버 사전 저도 많이 사용하는데요. 네, 아이들이 네이버 사전 이렇게 활용해서 모르는 단어 좀 찾아보고, 아, 대략 이런 거 배우는구나, 요 정도 느낌 가져보는 거 너무 좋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2월에 3주 동안 우리 부모님들이 조금 부지런히 움직이셔야 될 게 있는데, 3월이 되면 아이들도 학교 적응하느라 바쁘고 부모님도 마음이 급해져요. 그리고 무엇보다 3월은 춥기도 하고 피곤하기도 해서 아이들이 면역력이 많이 낮아져서 신체적으로 좀 많이 굉장히 힘들어하는, 3월에 굉장히 힘들어하는 아이들이 많아요. 감기 걸리는 아이도 많고 또 비염 때문에 고생하는 친구들도 많아서 3월에 학교 적응하느라도 정신없는데 새로운 학원에 막 여기저기 데리고 다니면서 상담받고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거를 숙제처럼 엄마들은 2월에 다 끝내놓는 거예요. 네, 그래서 대략적으로 우리가 상담을 이 과목의 학원을 보내야겠다라고 생각이 들면 이 학원을 생각했을 때 딱 리스트가 한 3개 정도는 나와야 되고, 이 3개 정도의 리스트를 전화만 하지 말고 2월에 시간을 내어서 일주일에 하나씩이라도 주말에도 상담을 해주시잖아요. 직장 엄마들 바쁘신 거 알지만 아이한테 중요한 문제잖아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우리가 막 다니면서 아이 손잡고 다니면서 상담할 시간이 길지 않아요, 인생에서. 그렇기 때문에 2월에는 부모님 입장에서는 엄마들은 학원 상담 다니는 시간이다 라고 생각하시고, 이제 아이가 3월 학교 적응이 끝나면 그때부터 새롭게 다니게 될 학원을 2월에 미리 이렇게 딱 list up을 해놓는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아닌 학원은 제끼고 괜찮은 학원들은 이제 별표, 오케이, 내가 아이가 학교 적응만 해봐라, 이제 여기다 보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아이랑 같이 다녀보시는 그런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러면서 이제 뭔가 되게 많이 하면서 아이를 이미 지치게 만들지 마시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2월 25일까지 한번 3주 바짝 달려보자 라는 각오로 가시되, 네, 그 이후에 우리가 4일 쉬었다가 새로운 학년에 가자, 이렇게 하시면 아이들도요, 끝이 있다라는 걸 알고 휴식 시간도 있다, 짧지만 방학이 있다, 그리고 그 방학하면서 뒹굴뒹굴 하면서는 새로운 학년에 대한 기대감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전략적으로 하셔야 돼요. 막 땡기기만 해도 안 되고 막 밀기만 해도 안 돼요. 밀당을 잘 하셔야 되고요. <laughs> 그 밀당을 하는 방법은 끝을 명확히 알려주고 휴식을 분명하게 넉넉히 주시고 달릴 때 달리고 쉴 때 쉬게 만들어 주시는 거, 이것보다 좋은 방법이 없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희 집은 해마다 그랬던 것 같아요. 2월 그 마지막 주 그리고 3월 첫 주에는요, 서로 공부에 대한 이야기는 <laughs> 하지 않아요. <laughs> 새로운 학교, 그리고 또 요즘 새로운 학교에 대한 불안감을 나눈다던가 기대감을 나눈다던가, 아니면 새로운 학년이 시작되었을 때 이제 좀 힘들다 혹은 뭐 좀 이런 것 때문에 걱정된다 하는 것들을 계속 대화를 풀면서 그 시간을 많이 보내고, 그렇게 보낸 시간들 덕분에 오히려 더 빠르게 적응하는 모습을 보이더라고요. 학교가 빨리 적응이 돼야 끝나야 이제 공부를 본격적으로 달릴 수 있는 건 아시죠? 네, 그거 꼭 잊지 마시고요. 네, 신세계 부모 아카데미 그리고 초등 친구들 아카데미 여러 가지 준비했어요. 보시고 제가 여기 영상 아래에다가 실시간 수업들 우리 어머님들께 그리고 또 아이들에게 도움될 만한 수업들 여러 가지 준비했으니까 영상 하단에 설명 보시고 그리고 또 가셔서 신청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남은 2월 우리 알차게 보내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계획 짜시고요. 이번 달에 뭐에 집중해 볼 거예요 라고 생각나시는 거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네, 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